따라서 국가긴급권의 제도화에는 긴급권 발동의 결정권을 의회에 유보, 긴급권의 발동 시에 그 종료 시기도 명시, 긴급권의 효력을 필요한 만큼 최소 한도로 하고 비례원칙에 의하여 제한, 긴급권 행사에 대한 책임을 추궁할 수 있는 제도의 필요 등이 반드시 부수적으로 뒤따른다.
지적 생명의 존재를 허락하는 예외적인 영역에 우리가 생존한다는 인류 원리는 우주 물리학에 사용되기 90여 년 전에 제기됐습니다. 지적 생물이 등장할 수 있는 아주 예외적인 시공 영역에 우리가 위치해 있다는 주장입니다.
볼츠만은 우리는 지적 생명의 존재를 허락하는 예외적인 영역에 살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하는 인류 원리의 선구자이다. 우주의 엔트로피가 낮아야 지적 생명체의 존재가 가능하다는 것이 전제가 된다. 볼츠만의 다음 설명을 비판해 보시오. 우주 전체적으로는 고엔트로피의 무질서 상태임이 틀림없다. 그런데 우주가 충분히 커지면 그 중에는 우연한 요동에 의해 드물게 엔트로피가 낮아지고 있는 부분도 있다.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것은 저확률이지만 저엔트로피 영역인 것이다.
볼츠만의 인류 원리는 자신은 특수하기 때문에 관측 선택 효과를 잊고서 신변의 모습만으로 환경의 일반적인 자세를 안이하게 판단하는 것을 경고하는 방법론입니다. 원자나 분자가 무질서하게 움직이는 패턴이 질서적인 패턴보다 훨씬 종류가 많습니다. 따라서 무질서의 척도인 엔트로피가 증대해 가는 것은 확률적으로 볼 때 필연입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 열탕과 왼쪽 냉수 사이에 칸막이를 제거해 혼합하면 분자의 에너지가 전체로 흩어져 온도차가 균일화되며 미온수가 되어버립니다. 이 엔트로피 증대의 이유도 분자 운동이 좌우로 나눠져 있는 격차 상태보다 온도 기울기가 없는 무질서 상태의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열역학 제2법칙, 엔트로피 증대에 대한 이 볼츠만의 설명은 열역학을 통계역학으로 환원한 설명이며 필연으로 보이는 법칙을 우연히 겹친 것으로 해석한 획기적인 발상입니다. 즉 우주가 관측되려면 반드시 그 안에 지적이고 의식을 가진 생명체가 있어야 하며, 따라서 우리 우주가 지적 생명체가 탄생할 수 있도록 맞춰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원리입니다. 즉 지적인 생명체가 발달할 만큼 좋은 조건이 주어지지 않은 우주는 관측되지도 않고 멸망했을 것이고, 따라서 관측되는 우주는 필연적으로 지적 생명체를 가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비판론자들의 지적은 이렇습니다. 만약 볼츠만이 말하는 대로 모두 우연한 움직임의 산물이라고 하면 임의의 저엔트로피 영역은 매우 좁을 확률이 높다. 대규모 저엔트로피 상태보다 소규모의 저엔트로피 상태 쪽이 생기기 쉬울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인간과 같은 지적 생명이 실현하는 조건으로는 단 한 개의 은하로 충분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주를 보면 1천억 개 이상의 은하가 관측되고 저엔트로피 상태가 우주의 지평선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인류 원리로부터 보면 이것은 대단히 소모적입니다. 막대한 저엔트로피가 굳이 생겼다고 하는 것은 볼츠만의 우연론이 잘못되었고 어떠한 필연적인 법칙이 작용하고 있다는 증거가 틀림없습니다. 이 반론에 대해서 재반론도 가능합니다. 생물 진화의 어려움을 고려해 놓으면 소규모의 저엔트로피 영역에서 지적 생명이 진화할 확률은 극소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시간적으로 몇십억 년에 걸쳐 저엔트로피로 안정되었다가 비로소 지적 생명까지 진화할 수 있다고 할 정도로 생물 진화가 섬세한 것이라면 무수한 은하가 몇천억 광년에 걸쳐 전개하는 거대한 고질서 상태가 주어지고 나서야 단 한 개의 혹성 위에 지성이 생긴다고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와 같이 인류 원리라고 하는 것은 어디까지 세세하게 적용하는 거에 의해 결론이 정반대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물 진화론까지 고려해 넣으면 겉으로 너무 낭비적인 대규모 저엔트로피 상태야말로 우리의 탄생에 필요한 것이 되어 볼츠만의 인류 원리에 대한 반론에 대한 인류 원리적 재반론이 가능하게 됩니다.